네, 오늘은 초 갓성비 페달보드 잠깐 소개하겠습니다. 있을 건 다 있지만 백만 원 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보드입니다. 물론 중고가입니다. 중고가로 백만 원 이하로 할 수 있는 보드. 물론 여기서 이제 취향에 따라서 뭐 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구색을 맞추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, 이제 페달보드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최소 이 정도는 써야 그래도 <laughs> 날만한 소리는 난다, 이런 것들을 이제 해서 한번 소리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어 지금 mute된 상태고요. 기타는 마틴 에이치디 이십팔 브이입니다. 네, 다시 처음부터. 하여튼 comp를 키면 보시면은 약간 뭉개지는 소리가 있었다면 comp를 키면 살아나는 게 들리시죠? 네, comp를 잘 쓰면 굉장히 좋습니다. 미니에고 컴프 가성비 괜찮은 comp예요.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<laughs> 아이알 로더, 아이알 로더 지금 백 퍼센트를 만약 주게 되고 dry source를 죽여버리면, 네, 조금만 소리를 줄여. 네, 약간 좀 더 어쿠스틱한 느낌이 살지만 날리는 소리가 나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이제 dry source를 섞어줍니다. dry source를 많이 주고, 네, 이렇게 하면은, 네, 그 약간의 dry source의 단단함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제 아이알의 그 어쿠스틱한 그 풍성한 어, impulse response 응답을 이제 저희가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 그러면은 예쁜 소리가 나죠. 그죠? 여기까지만 해도 되게 많이 온 거예요. 보시면 처음에 원음 comp, 그리고 아이알 로더와 dry source blending. 네, 여기까지만 해도 되게 좋죠. 그리고 이제 최종단에서 이제 이큐로 정리를 해주는 거죠. 약간 저는 쏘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아서, 그래서 저는 high를 좀 깎고 육 점 사 케이를 살짝 올린 설정으로 이렇게 됩니다.
이 이퀄라이저 지 세븐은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된 그냥 대만제 일반, 어, 이큐입니다. 뭐 노이즈가 많이 낀다는 얘기들로 이제 꺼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소리 노이즈 잘 안 납니다. 네. 어쿠스틱은 더 그래요. 일렉은 이제 뭐 앞에 드라이브 같은 게 오게 되면은 이제 증폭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뭐 뒤에 드라이브가 있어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노이즈가 증폭돼서 약간 더 거슬릴 수 있지만 뭐 어쿠스틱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잘만 쓰시면 이제 레벨 노브를 이렇게 올리셔서 부스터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네, 안 했을 때는 딱 살짝 올려가지고 네, 뭐 이렇게 응용이 가능하겠죠. 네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 뒤에는 이제 공간계랑 modulation 부분이에요. 이 부분은 이제 호불호가 갈리실 수 있는데 제일 저렴하면서 괜찮은 것들로 일단 구성을 해봤습니다. 일단 MXR 아날로그 코러스, 이 저렴하거든요. 중고로 싸면은 뭐 육, 육, 칠만 원에도 구하, 구하는 코러스인데 딱 코러스의 맛을 잘 살려줍니다. 그죠? 참 어쿠스틱에 잘 어울리는 컴프입니다. 전 참고로 원미에서 추천을 받아서 샀는데 매우 좋아서 버리지 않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플래시백인데요. 잘 아시는 플래시백 홀오브페임 투 버전들 세트로 가지고 있습니다. 티씨 일렉트로닉이 싸면서 좋은 걸 잘 만듭니다. 물론 이제 하이 퀄리티의 어떤 부티크 플래그십 모델들은 티씨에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어, 저렴하게 괜찮은 소리를 뽑아낼 수 있는 어, 이펙터, 공간계 이펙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 하나 있는 거는 delay가 이제 플래시백 투 같은 경우에는 자체 delay tap tempo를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이제 눌, 누르고 있어야 되는 어, 수고도 감수해야 되고, 또 자체 좋은 기능의 메쉬 기능을 이제 사용할 수 없게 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따로 어, 탭 템포를 달았습니다. 플래시백 같은 경우에는 탭 템포가 팁의 신호가 아니라 링의 신호가 가는 걸로 인지를 하기 때문에 어, 탭 템포를 선택하실 때는 꼭 팁, 링 혹은 이제 둘 다 선택이 가능한 어, 변경이 가능한 탭 템포를 사용하셔야 이 플래시백 투는 어, 탭 템포 적용이 가능합니다. 아무거나 사시면 안 돼요. 네. 혹시라도 뭐 이런 엠엑스알이 아닌 뭐 다른 일반 팁, 팁에만 신호를 주는 tap tempo를 구입하셨다면 여기 지금 tap tempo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. 살짝만 빼시면 돼요. 그러면 팁, 팁 부분이 링 쪽으로 옮겨가서 신호가 들어가게 됩니다. 근데 그렇게 되면 공간이 요만큼 더 필요해 가지고 저는 그걸 안 쓰고 이 tap tempo를 사용하게 됐습니다. delay 쓰면요. 네, 저는 점팔 delay를 좋아해요. 하나, 둘, 셋. 좀 더 피드백을 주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Hall of Fame reverb. 저는 현재 이 톤 프린트로 이제 즐겨찾기를 세 개를 더 추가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소리를 들어보시고 괜찮은 걸 저장해 놓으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것뿐만 아니라 간단한 룸부터 홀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거의 룸이나 홀 reverb로 해서 간단하게 기본 reverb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. 좀 센데 mix를 좀 줄이고 decay 그대로 놔두고 mix를 살짝 더 줄여서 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A seven, 이제 ambient 소스를 위해서 놔둔 건데요. 상당히 괜찮습니다. 네, 저렴하면서 ambient의 분위기를 물씬 풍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이펙터입니다. 이건 뭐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공간계만 중첩을 해도 네, 간단하게 사운드 메이킹 할 수 있다는 거. 그럼 처음부터 한번 봐볼까요? 네. 그럼 소리가 어떻게 바뀌냐? 좀 극단적으로 delay를 줄 수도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저는 약간 그 테이프 delay를 좋아해서 이런 식으로 씁니다. 지금 점프하려 했는데 그냥 일반 사분음표로 해볼게요. 자, 다 키면 이런 느낌으로 됩니다. 네, 뭐 별거 아닌 세팅이지만 이제 pedalboard에 궁금하신 분들, 그래서 소리가 많이 좋아질 수 있다는 거, 공간계까지 뭐 투자 안 하셔도 프리앰프까지만 하셔도 굉장히 괜찮은 사운드를 뽑아낼 수 있다는 거. 이거 아이알로도 싸지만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 굉장히 좋. 돈이 있으시면 티씨 일렉트로닉의 임펄스 아이알로도 빨간색 있어요. 그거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도 충분히 좋다. 네, 그 정도 되겠습니다. 네, 백만 원 안쪽으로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다. 있을 거 다 있어요. 튜너, 컴프, 아이알로더, 블렌더, 이큐, 코러스, delay tap tempo, 리, reverb, 이제 ambience용 reverb까지. 예, 완벽하죠. 네, 이 정도였습니다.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 내일 일단 사용을 한번 해봐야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